그러니까 여기 밟은 게 만 50년.
50년이에요, 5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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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릴 때지 뭐.
저희는 어렸을 적에.
그때가 72년인가?
예, 72년.
72년.
음,
1972년에 여기를 왔단 말이야.
음,
그때 역사가 있는 곳이야, 기후.
예,
여기 자세히 나옵니다.
여기는 밖에 박 대통령이 쓰던 거. 저 밖에 벽에 걸려 있잖아.
요거.
예, 예,
너무 이거. 응?
지금 저 전화기 된다니까, 그때 서던 전화기가.
요거. 아직 전화 돼요?
전화가 되지, 들어봤어. 전화 된다고.
전화 되네. 이게 박 대통령이 쓰던 전화기야.
그냥 핀마이크 빼서
그대로 돼 있잖아.
빼가지고
아주 참 그대로 해놨어.
예, 예.
요 집이잖아, 저 집.
아, 처음에, 야,
예? 음,
요거.
옛날에 이제 지붕을 다 색깔로, 예, 예.
지금 우리 앉아 있는데.
예.
피마이크 좀 빼겠습니다.
소파, 응.
유락이가 이제
김일성 만난 거.
중정부장이 이제 김일성 만나고 왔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모를게. 그해 88월 3일 날 사채 동결이 있었다고.
예,
사채 동결.
사채도.
예, 예.
사채 동결 바람에 우리나라 기업이 살았다.
아, 예, 기업 사채.
그때 연간 이자가 얼마인지라 이제 비싼 거는 20% 주있어, 20%.
예, 예, 예. 예, 말씀하셨죠. 예. 네,
그럼 5년 지나면 원금 다 날아가 버리는 거야. 그걸 딱 잘랐다.
예,
그래가지고 그때 삼성 현대가 다 살았어. 그러니까 72년이 최고의 격동기였어. 그 시절에, 그 격동기 그 시절에 자연인이면서도 박정희 대통령 각하를 두 번이나 만난 사람은 우리 허경영 총재님 뿐이라. 그러니까 이 양반이 좀 별난 사람이고 유명한 분이지. 그 당시 대통령 접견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오늘 내가 이제 질문을 하면 왜 머리가 대통령께서도 저 젊은 친구가 머리가 천재라고 김정렴 비서실장한테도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예, 예,
그런 것들이 비사가 그 막 나오에 내가 이제 날짜별로 내가 쭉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런 내용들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거는 지금 많은 사람들 후보가 보수에서는 8명인가 뭐 몇 명, 11명 나와가지고 다 떨어지면 한 사람 윤석열 그 후보가 됐단 말이야.
남았지.
예,
그 다음에 이제 여당에서는 또 이제 뭐 몇 사람인가 뭐 누구 몇 사람 나 다 또 떨어지고 이제 이재명 씨가 됐단 말이야.
예, 예,
다 포함해서 박 대통령을 그 많은 사람들 만난 사람이 우리 허경영 총재 뿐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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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하고 내하고. <laughs> 얘는 너무 비싸.
뿐이라.
예,
<laughs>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모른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만나고 정책을 건의해주고 그 정책이 채택된 게 많단 말이야.
예,
그러면은 한마디로 박정희 대통령의 정치적 개성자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니단 말이야.
예, 맞습니다. 예, 예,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직접 말씀하기가 좀 쑥스럽잖아.
예.
내가 정강용 회장한테 야, 허경영 총재님 이제 모시고 한번 찍어봐라.
예.
한번 유튜브 올려봐라 그랬더니 날 보고 그래. 조금 전에 전화 와서 박사님 박사님 왜 그래 그랬더니 허경영 총재님은 세상 사람들 그 자기네들 팬클럽에는 코미디로
음, 예.
보는 경향이 있다. 그건 그럴 수가 있다. 그럴 수가 있지만 앞으로는 다르지 않냐.
예.
좀 시대가 난세다. 난세라 그랬고, 나 지금 세상이 윤정과 윤회의 시대에 접해 있다.
음,
난 부리아트 공화국 자주 갑니다. 몽골 사람들이 만들었던 러시아 내에 자치공화국이 있어요. 그게 바이칼 호수가 있는 데라니까.
예.
우리 허총재님이 그 물 퍼가지고 남북한 다 주고 중국 그 조선 동북 삼성에도 주고 해도 그 물이 뭐 절대 마르질 않는 물이니까. 그때는 세상 사람들이 미친놈이라 그랬단 말이요.
예.
응? 세상에 물값이 그때 이어는 뭐라 그랬냐? 물값이 휘발유 값보다 비싸는 시기가 곧 온다 그랬단 말이야.
예.
그 30년 전에 40년 전에 흔히 말하는 그따위 말을 했으면 딱 그 사기꾼 소리 듣기 생겼단 말이야.
예.
지금 그게 맞잖아.
예.
응? 맞단 말이야.
예.
그건 이제 특이한 사람이라는 건 나중에 이제 질문을 하고 하면 내가 답변해 주겠지만 두 가지 중요한 거는 격동의 그 시기에 박 대통령한테 정책 건의를 했고 박 대통령이 훗날 김정렬 실장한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야, 그 젊은 친구고 그 녀석이 듣기 죄송한 표현은 그래요.
음, 예.
그 녀석이 머리 천재다 그거.
음, 음, 예.
극찬을 한 거야. 하, 젊은 거 똑똑한 놈이라고 말이야.
예.
응? 그러니까 어디 가면 이병철 회장이 뭐 그 녀석을 챙기겠느냐고 그랬단 말이야.
음, 음,
그 박 대통령께서도 내가 역할을 해줄 테니까 하라 그랬단 말이야. 그럼 뭘 하라 그랬냐? 이 흔히 말하는 암행어사 역할과 같은 보좌역, 보좌관이 아니고
예.
보자, 여기지.
보좌역을 비공개 보좌역을 했는데, 예, 그
비선.
비선.
비선이죠.
<laughs>
그때 우리 허경영 총재 말고도 두 사람이 더 있었어.
아, 예.
그럼 그만큼 총명하고 그 당시야 뭐 요즘 쉬운 말로 하면 애 아닙니까? 애. 대통령 한참 뭐 그 딸하고 뭐 같은 나이인데.
애지, 나는 20살, 스물 몇 살 되지.
응? 그 나도 이제 허 총재님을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한 거는 15대부터야.
예. 음.
15대부터.
15대 대선 때.
아, 예.
그때 사실 용인시가 허 총재님 표 제일 많이 나왔어. 내가 상군산에 모아가지고 야, 너 선거 안 나가려고 하지 말고
예.
근데
이 양반 찍어라.
예.
그래가지고 표 제일 많이 나왔어.
아,
그런 그때부터 저 판문점 그 문을 못 열어가지고 그 임진각에서 대통령 출마하는 그런 것들 할 때도
임진각에서 출마 선언.
아, 예.
다
임진각에서 이제 판문점에서 하는 걸로 됐는데 임진각에서 했지.
예.
그것도 다 내가 가서 다 연설도 해주고,
예.
그러고 장국진 박사도 장국진 박사도 와서 연설하고, 장국진 박사는 해병대 대령이고 박정희 대통령
그 예, 그때 그 양반이 거기 왔지. 예. 그, 이제 해병대 대령이어서 그 양반이.
예,
비서였지. 내가 그때 왔을 때가 이제 73년인가 72년인가 72년
예. 예, 72년도. 예, 예.
음,
4, 3월 72년 3월인가
벌써 50년이에요, 50년. 예, 반백년이라, 반백년.
왔을 때.
그때 혹시 기억나시는 거 있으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많지요. 내가 그래서, 내가 날짜별로 왜 그날이었지.
예. 박 대통령이 있을 때
예,
정언을 해줄 사람이 없는 기라.
예, 예,
가만히 있어 보니까 책 같은 걸 봐가지고는 그래가는 안 되는 거야.
예.
예,
누군가 꼭 시비를 걸 수도 있는 거거든. 잘 때문에
예,
책에다가 함부로 쓸 수가 없어.
72년 12월 5일 날이야 보니까. 내가 뽑아보니까 5일 날 첫째 주인데 토요일 오후 3시야. 우리 농장에서
대통령
예,
대통령을 이제 만난 게 바로 대통령 이 자리에 뭐 저 자리에 앉아가지고
만날 때 내가 여기 앉아.
예,
<laughs>
만난 거야.
아, 예,
만나가지고 뭐라 했냐니까, 각하, 내가 전국을 쭉 보니까 새마을 운동 잘하는데 새마을 지도자들은 공병대 출신을 뽑는 게 좋겠다.
군
공병대과.
공병병과
음,
옛날엔 전방에는 제 야전 공병대라 그랬고, 예?
야전 공병대.
응?
예, 다리 놓고 이렇게,
그 후방에는 이군사령부는 건설 공병대라 그랬거든.
예,
이제 전방에는 야전 공병대라 그랬어요.
야전 공병.
예,
전후방을 망라하고 주특기가 공병대.
예,
그러니까 왜 공병대가 좋더노? 공병대 출신들의 세멘트도 잘 비비고, 그때 사벌가 막 우리가 마주 앉아 이래 비볐잖아.
예, 예,
응?
다리도 뭐 놓고
그걸 사팔 철판이라 그래.
예,
사팔 철판에다가 막 비벼가지고 막 콘크리트 하잖아.
예, 예,
철근도 잘하고,
군대에서 배우니까
예, 예,
군에서 배운 게야. 뭐 몽둥이 맞아가면서 배웠던 그게 막 새마을에 서무니까 기계똥차게 잘하는 거야.
예, 예,
트랙터 지붕 이는 거 이런 것들도 뭐 군에서 다 막산 다 트랙터 지붕이니까.
예,
그게 그 새마을에는 공병대 출신들이 기여도가 엄청 높았어요.
엄청나게 했어.
그 사람들을 철저하게 이용을 해야 된다. 사용을 해야 된다.
그 내가 이제 건의를 했지.
그때 옆에 이제 저 농림부 차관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었어.
아,
그날은 또, 한참 이제 대통령께서는 유신 구상하고
예,
그
그 며칠 후에 이제 그 저게 했으니까
예,
머리가 아파가지고
예.
음,
그러니까 그 이제 12시에 관악 골프장이 박군에 있거든. 부근에 있어요.
음,
서울대학교 그게 옛날에 관악 골프장이라니까.
아, 예,
그 골프를 하고 여기 와가지고 앉아서 그런 이야기를 했더니, 야, 참, 그날 이제, 뭔가, 그 언젠가 또 김정년 비서실장한테, 야, 김 실장 그 젊은 녀석 그 천재야, 천재.
음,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
음,
또 여기는 이제 기가 막힌 게 있다고. 그 이듬해 73년 8월 8일이야.
예,
김대중 대통령이 훗날 대통령이 김 대통령
납치된 날,
예,
납치된 날, 일본에서 납치돼 한국에 끌려온 날이 8월 8일이야.
끌려온 날, 일본 호텔에서 양일동이하고 같이 밥 먹고 뭐 거기서
예, 아, 예, 예, 음,
맞아.
만나다가 납치됐잖아요.
음, 음,
양일동 총재라고 있었어.
예.
야당 총재.
이제 그때 일본하고 막 국교 그 수립한 지가 얼마 안 되는데, 그때 이제 포항제철 뭐 이런 데 막 자료를 얻고 그러는 판, 일본한테 우리가 도움을 받는 판인데, 응?
일본 제철에.
이 뭐 큰일 나게 생긴 거야. 일본이 막 펄펄 뛰는 거야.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거야. 그렇다고 가서는 말이지, 박 대통령이 내가 시겠다 할 수는 못하고, 뭐 유락 그 부장은 내가 했습니다. 실도 냈는데도 거기 이제 문제가 생긴다는 말이야.
나중에 실토했어. 하비브 대사가 박 대통령한테 직접 전화해가지고 당신이 한 거 아니냐고 이랬다니.
그때 그 이제 8월 8일 그 납치 사건 이후야.
그러니까
그때 아마 9월 중순일 거야. 그날도 토요일인데 여기 동탄에 가나 골프장에 이제 대농 박용학 그 회장의 집무실에서 이제 우리 허총재 만난 거야. 허총재 이제 나는 이제 허총재 암행어사 역할을 한 거니까 발언이 이제 있어. 뭐라 그랬냐. 일본 놈들 주장에 고개 숙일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이제
보병 39사단 울산 경비대 시가지고 대마도 쳐들어가 버려.
<laughs>
그 말도 아닌 소리야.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게
그런 이야기를 하신 거야. 하고 나서
<laughs>
39사단에 117연대, 118연대, 119연대가 세 개 연대가 있다고. 그 다음에 이제 본부 연대는 뭐 얼마 안 되니까. 그때 이모 중령이라는 사람이 울산 경비대에 나가 있었어. 이모 중령이 목선에다, 목선, 발동기 붙은 목선에다가 장병들 76명을 태워가지고
예.
대마도를 쳐들어갔어.
대마도를 쳐들어가 버렸다니까.
어허.
그때 대마도는 경찰이, 일본은 원래 또 군대를 못 가지. 대마도 전체 경비에서 경찰서 안 하고 50명 뿐이었대요.
예.
어. <laughs>
상륙해가지고 니 죽고 내 죽자. 또 싣고 가지고 전부 막 이놈들이 막 수류탄 들어들어 들고 총 들고
대마도를 쳐들어간 거야. 아, 그런 이유야?
이 기가 막히는 상부 지시조 안에 너희 새끼. 그러면서 몇몇 사람들은 이 대마도 우리 땅이라고 막 머리 찌른 들고 생난리를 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대마 아니야. 대마도 우리나라 땅이었어. 그러니까 만이 우리나라인데 만을 바라보고 있는 섬이다. 이게 뭐야? 이게 우리나라였다니까, 제주도처럼.
예.
그래가지고 일본이 막 긴급 타진한 거야.
예.
난리가 나서.
예.
철수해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우리는 죽는다. 니 죽고 내 죽고 막 끝장내자. 이래 된 거야. 그래가지고 양국 수뇌부 간에 대사관에서
시진핑 아니고.
긴급
아, 이거는 이제 후진타오.
긴급 그 회의를 한 거야.
예.
해가지고 덮어두자. 조건이 있다. 그 주모자를 사형 처해라.
그 사형받은.
그 사람 사형 받은 거야.
어구야.
그 중령이.
예.
어,
근데 사형을 위장했어요, 위장.
근데 사형, 위장, 다른 그 남한산성에 있는 사형수를 바꿔버린 거야.
데려다가 바꿔버렸어.
아,
그 양반은 한국에서는 이제 사형 죽었으니까
<laughs>
예,
중국으로.
육군 본부에 족보에 없어져 버린 거야.
예.
그 동북 삼성에 밀항을 시켰습니다. 중국에.
중국으로 보냈어.
아,
근데 훗날 몇 년 후에, 예? 적어도 11년 후에 그 사람이 뭐를 다려왔느냐.
비행기
중국 민항기를 끌고
끌고
예.
강원도 춘천공항에 착륙을 했다.
춘천공항에 착륙했잖아. 그거 난리 나잖아. <laughs>
예? 그게 유명한 사건입니다. 그 끌고 온 사람이 사형당한 그 사람입니다.
아, 그 중년 그분이,
그 사람이 용감한 사람이요.
예.
아, 야,
대마도 쳐들어갔다.
그러니까 우리 허총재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얼마나, 응? 남이 들으면 큰일 날 소리야. 대마도 쳐들어가지고 우리 땅이라고 한번 붙여.
<laughs> 그러니까 내가 요게 대통령한테 설명했던 그런 글이야, 이게.
응?
대마도.
그런데, 응? 근데 이제 박 대통령 시림이 딱 떠, 난 모른다. 그는 그 사형한 거야. 사형 당해버린 거야. 그런
김대중 납치도 박 대통령 모르는 일이야.
예,
그런 사건.
이분에게 혼자서 한 일이야.
아, 음,
전혀 대통령.
그 다음에는 또 어떤 일이 있냐니까,
재밌는 일이 많았지.
야, 이 영화 같은 이야기.
책에는 쓸 수가 없는 일이지. 이거 영화에 쓰면 이거 영화 재밌지. 이거 뭐 대마도 쳐들어가다.
그럼 이제 네 번째는 75년도 월남이 망했습니다.
빅뉴스지, 빅뉴스.
예. 75년도에 5월에 월남이 패망했는데 10월경에 내가 일자를 잘 몰라요. 안양 골프장에서 그때 이제 이병철 회장이 골프도 치고 했는데 박 대통령이 그 한 게임 하러 가신 거야.
예,
같이.
그래가지고 월남이 망해버렸으니까 김일성이가 기고만장한 거 아니야.
예, 예,
그때 뭐 전부 뭐 자유우방국가가 다 코가 석자나 빠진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그때 안보 측면에서 국가 장래를 뭐 자네는 어떻게 보노? 이래 물은 거야. 그랬더니 그날 북한 김일성은 월남 패망을 보고 기고만장해 있습니다. 반드시 북한은 핵무기 개발합니다. 이것의 대응 조치로 남한 출신 조상이 있는 러시아 연해주에 있는 고려인들, 러시아의 고려인들 얼마나 많아.
그래.
예, 예,
고려인들을 통해서 소련 당 서기장이 브레즈네프거든.
예,
브레즈네프 서기장과 연결해서 핵무기 제조를 공급을 받든지, 그때 일부 공급을 받았습니다. 그때 이제 카이스트 그 만장 설립하고 뭐 그러던데, 그래서 제조기술을 공급받던 건지 연해주 내에 있는 핵기지 공동운영을 한 핵기지를 공동운영하는 기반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라고 그 같이 있던 이양일 씨가 그런 기빠가 내한테 알려줬어. 나는 그날 안 갔어요. 이양일 씨하고도 우리 허총재님 잘 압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후에 월남전 때 소련군 정치군사 고문단장이 한막스란 사람입니다. 우리 고려인 출신입니다. 성이 한씨고 청주 한씨고 한막스 박사가 고문단장이었고, 군사지원사령관은 손 알렉산더 미카로비치, 또 누가 한 사람이 있냐, 빅토르 체가이라는 게 있어요. 빅토르 체가이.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한국 정보사령부하고 연계해가지고 이 사업을 추진했어. 그래서 이들 3명은 한국 요원들을 안내해서 까모브 반도인 안드레 로부카 정상이 497인데 바닷가인데 497이니까 우리가 종전 봤잖아. 건너편에 얼마나 높이, 굉장히 높게 뽑힌다고.
되게 높아. 497m인데,
497m. 그걸 이제 핵미사일 기지를 우리가 확보를 한 거야.
그 핵미사일 기지.
확보를 했는데 훗날 90년 초창기에 우리 한소 수교하고 한러 수교 얼마 안 돼서 내가 우리 허총재님하고 내가 같이 간 거야.
그 어떤 조건이 있었어, 소련하고. 그거 갔었어.
그걸 구경을 했어.
<laughs> 그게 갔어.
그 책에 이제 헬리콥터 사진 나오고 하는 그게 그 당시 그 무궁화 꽃이 아직 피지 않았다, 지지 않았다, 그게 나오는 그거야.
우리 사진이. 지지 않았다. 거기에 나오는 사진이. 그 사진이야.
또 2005년도에 허총재님하고 그때 우리가 재향군인의 그 장군들 185명 그때 내가 인솔해 갔잖아. 그때 일행으로 같이 갔어.
같이 갔어.
그때 우리가 인수했던 그 안드레 로부카 그 핵 기지가 이제 세 개 중에 두 개는 떼어내고 하나만 있는데, 그거를 그 사람들 노력하고 우리 정부도 노력하고, 이름이 뭔지 압니까? 무궁화 기지.
우와.
무궁화 기지.
그러니까 우리 뉴스에는 없지. 우리 그 지역이 이게 고려악이야.
예. 아, 그건 고려하는 그거 아닙니다.
요거는, 아니, 이쪽 밑이지.
그건 저쪽에. 예, 자, 이제 그런 게 78년도 10월 1일 날 또 박 대통령 또 만났어.
그쪽 일대에서 가까워.
국군의 날 행사에. 여의도에는 그때 그 비행장이었거든.
비행장이었어.
그때 제병 지휘관이 김종수 육강구 사령관이었어요. 삼성 장군이. 그 김종수 장군은 이제 초청을 받아가지고 허총재님이 간 거야. 그 이제 행사를 끝나고 나서 경회루 행사야. 경복관에 경회루가 있습니다.
경복궁 하나, 경회루.
박 대통령 이제 외부 인사하면 술 한잔 뭐 드시고 이래, 저 왜 나도 몇 번 가봤는데 이래 술잔에서 포도주하고 뭐 이런 게 있으면 딱 들고 뭐 건배도 하고 뭐 연설도 하고.
감차가 많아. 감차가 많아.
그때 또 상당한 이야기를 하신 거야. 허총재 무슨 이야기를 했냐. 까까 다른 사람은 군 복무 기간을 줄여야 된다는데 36개월 하자. 왜 36개월 하느냐? 그날 또 희대의 명언이 나옵니다. 36개월 하는데 그럼 3년이잖아. 2년은 전문대학 과정을 필하도록 하자. 군에서 자기 특정에 예를 들어서 26사단 같으면 일본어 사단, 아니면 뭐 32사단은 무역사단, 응?
그렇지.
아니면 뭐 어느 사단은 25사단은 농업사단. 군에서 몽둥이가 약이다. 군에서는 못 외우는 게 없거든. 그날 김종수 장군도 군인의 길, 그 논산훈련도가 몽둥이 두드리면 3시간 만에 외워보거든. 그 평생 외우러 가도 못 외우지만 안 맞아 죽으려고 금방 외우잖아. 우리 애망 좀 칼빈 좀 군에 하는 것도 금방 했잖아.
서당교육하듯이.
예.
<laughs>
그 뭐 조교가 두드려 패면 뭐 총알같이 하거든.
두드려 패면 금방 다 뭐든지 할 거야. <laughs>
그런 거를 건의한 거야.
예.
그래서 군대에서 전문대학 끝나면은 대학을 편입을 중심으로 하면은 얼마나 좋냐. 그랬더니 옆에 김정년 비서실장 김종수 장군 있는데 박 대통령이 싸우면서 건설하자가 아니고 싸우면서 공부하자라는 말이 생기겠네.
음.
그 검토하라고 그랬는데 국방부가 안 된다 그랬다고. 예산 없다고.
음.
음,
지금 이제 선거 공약을 나오면 이게 되는 기라.
예.
그럼 이게 획기적인 거거든.
예, 이스라엘이 지금 그 비슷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럼요. 그래 안 하면 맞습니다.
이스라엘이 군대 안 갔다 오면 사회 혁명하지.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이번 대통령 선거는 이재명도 군대 안 갔지.
예.
윤석열도 군대 안 갔지.
예.
맞아요.
군대 간 사람은 참전 용사는 내뿐이고 나는 또 월남 갔다 오니까 참전 유공자예요.
예. 예.
음,
국가 유공자.
그러니까 아직까지 못 하고 있는데 이제 지난번에 홍준표 캠프에서 저거 해달라 그러는 거야. 자기가 정책을 하겠다고. 내가 그래서 그날 우리 모임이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국가혁명당 허경영 총재께서 제안을 했다. 내하고 같이 제안을 했기 때문에 너희가 선다면은 좋다. 그러나 뭐 홍콜라 떨어져 버렸잖아. 이제 그러대.
뭐 나는 그래서 이제 요새는 모병제로 이제 하잖아.
예. 그게 이제 모병제야. 그럼 서로 가려 그런다고.
이제 뭐,
군에서 전문대학 가는데 서울대학 가면 서울대학 외교학과 가면 외교학과 연대를 자기가 지원해서 가면 되잖아요.
그럼, 모병제로.
예. 이제 법대 사단, 어? 뭐 의과대학 사단, 수의과대학 사단 이런 식으로. 내가 하는 게 마지막인데 79년도 7월 1일입니다.
예.
카터 미국 대통령이 한국에 방문했다고.
예.
안 잤어요. 평택 기지 자고 용산도 자고 이제 그때 이제 파주에 그 미사단 인디안 마커 있는 거.
그거 걔들 철수해야 돼.
그게 철수해버렸잖아요.
철수해버리잖아.
그 사단장이 싱그로브 장군이라고, 싱그로브 장군이 뭐라 그러냐, 철수하면 안 된다 그랬더니 뭐라 그러냐 그러고 목 잘라버렸잖아요.
예.
한국의 싱그로브 장군이 투수다가 목이 잘렸다니까.
음,
그때 이제 허경영 총재 무슨 이야기를 했냐. 국방과 미군과의 관계 정립에 대한 질문을 박 대통령, 야, 이 사람아, 이게 큰일 났다, 이거, 저 미국 대통령이 말이지, 저 친구가 뭐 다,
철수한다.
다 철수한다고, 우리 어쩌면 좋겠노?
카트가, 카트.
어? 그랬더니 답변이, 소련을 한미관계 정립에 지렛대로 사용해라. 응? 지렛대로 사용하면 그 답이 나온다. 예, 그런, 이제 그 다음에 극동 러시아 캄차카에는 북쪽에 남북한 합한 것보다 넓은 꼬락, 예, 저 자치구가 있습니다.
이거. 꼬략 자치.
이것은 발해 유민들이 세운 나라입니다. 즉 남북한 영토라고 표현해도 무방한 곳입니다.
꼬략이라고 쓰는 거예요.
이곳에는 미국과 베링해를 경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남쪽에는 또 일본하고 경계할 핵탄도 미사일이 약 300개가 있습니다. 더불어 극동 러시아에는 남북한의 식량 창고 역할을 할 수 있으므로 그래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거기는 제3의 땅이다. 남한 땅도 아니고 북한 땅도 아니고 러시아 우리가 그거 빌려가지고 응? 그 농사를 짓고 하면은 미국도 싫어할 리도 없고 어느 누구도 싫어하겠습니까? 그쪽에는 러시아는 땅이 너무 넓어가지고 그때는 소련이죠. 처지도 못하는데 우리가 진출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 많은 정부 요원들과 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모브 반도에 앙드레로브카에 기지도 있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오늘 현재 미국 카트가 옥수수, 밀, 콩 등 곡물을 한국에 수출 금지해버리면 우리 국민은 9개월 안에 다 죽습니다. 이거 어떻게 그런 아무도 농림부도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 그래가지고 대통령께서 창자의 식민지라는 게 이제 위장이 아니고 창자 식민지 기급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그걸 업무를 맡았다니까. 그래서 이후에 박 대통령께서는 접근 불가한 소련을 제외하고는 중남미 지역인 브라질, 아르헨티나, 파라과이, 칠레 등에서 북미 지역은 카나다입니다. 그래가지고 식량 영토 마련의 정책을 추진하고 내가 총책임자였어요. 그 내가 이제 부산에서 40m 컨테이너 몇십 개를 해가지고 아르헨티나, 칠레를 보내면은 태평양을 바로 가는데 아르헨티나는 저 남미의 포크랜드 군도로 가든지 파나마 운하를 거쳐가지고 가는 거야.
식량 장대주고.
그 파나마 운하 거쳐가면 45일 걸리고 태평양 곧장 칠레로 가면 21일 걸립니다. 그걸 내가 총책임을 했다니까.
그렇게 멀어.
그래서 내가 이제 쭉 계산을 해보니까 내가 아는 이제 허경영 총재라는 인물이 내가 알기로는 72년부터 돌아가신 날까지 이제 6번을 6번이면 엄청난 거야. 암행어사로서는 유일한 거야. 공무원도 아닌데. 증거가 되니까. 누가 이제 시비를 걸어. 당신 박정희 만나봐서.
그런 사람들이 간혹 있잖아.
그런 있다고 그 허도리 한 놈 있단 말이야. 이병화 박사 있는데. 내가 그 집에서 가서 있는데 봤는데 내가 그 만났는데 날짜도 있는데 청와대 기록 찾아봐라. 국가기록원에 가봐라. 다 있다.
국가기록원에 가도 있어요.
그럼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 말씀하신 건 뭐 누가 시비를 걸 수 있는
걸 수 있는 사람이 없지.
없지.